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삼 퍼센트 하락합니다. 자, 어저께 반등이 조금 나왔는데 오늘 다시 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 시장에 대한 그런 부분이 아니라 시장의 수급이 반도체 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어, 미증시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을 하자. 그쵸? 미증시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을 했을 때 내가 한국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할 수 있을지, 그리고 오늘 공략해야 되는 시점이 뭐 어떤 매매를 해야 될지 그 내용이 미증시에서 다 나옵니다. 단순하게 미증시가 뭐 상승한다 하락한다 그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미증시가 하락하는 상황에서도 분명히, 그쵸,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있는데 미증시 기준에서 보잖아요. 한국 시장보다 사이즈가 훨씬 크죠. 어떤 관점으로 보셔야 되냐면 미증시 그리고 나스닥에서 애플, 애플은 애플 한 종목이 한국 시장에서 전체 종목을 합친 것보다 시가총액이 큽니다. 그쵸? 어, 돈의 움직임을 거의 그, 그쪽에서 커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생각하셔야 되는 한 가지 내용은요. 지금 미증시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건 에이아이 플러스 반도체입니다. 그쵸? 자, 근데 이 종목들이 계속해서, 그쵸? 한 종목만 뭐 계속해서 뭐 밀고 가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자, 상대적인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십삼 년도에는 반도체도 강하기는 했지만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 뭐 미증시도 마찬가지고요. 뭐 전기차 섹터 이런 쪽이 엄청나게 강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요. 어, 아시겠지만 이십삼 년도에 열다섯 배 상승을 했죠. 그리고 에코프로보다 관련돼 있는 종목들 있죠. 관련돼 있는 종목들의 움직임을 다 같이 보냈었던 그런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올해는 고가 매물을 받아 먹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그런 과정에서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이야기를 드릴 때 뭐라 그랬었나요? 에코프로 비엠을 베이스로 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비엠에 비해서 매물대가 적다 그랬죠. 그쵸? 신규 상장된 지, 그쵸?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에코프로 비엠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됩니까? 물량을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물량을 맞는 과정 중에서 에코프로 비엠의 기본적인 평가치, 그쵸? 지금 시장의 평가치, 지금 현재 가격이 이십칠조 삼천억 정도 되는데 여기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오십 퍼센트 정도의 평가를 받는 걸 기점으로 해서 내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먼저 공략을 하고 베이스로 에코프로 비엠을 들어가는데 기본적으로 이십육만 원을 이탈하기 위한 조건이 시장에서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시간 동안 다른 쪽에서 공략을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오늘 하락하는 이런 상황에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기본적으로 시장의 평가를 믿자 그랬죠. 시장의 평가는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그쵸? 오십팔만 원이 육 개월 전에 평가 받았었던 내용인데 여기서 플러스 사십사조를 해야 됩니다. 이걸 물량으로 보면 이 점 오 배 정도 나와요. 그쵸? 왜? 사십사조를 오 년치로 나누면 연간 팔 조에서 구 조 정도 되고요. 실제 구 조로 잡았을 때 사조 원 정도가 기존의 에스디아이에서 들어왔었던 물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우리가 본다면 오십팔만 원은 무조건 넘어간다. 하지만 그쵸? 그런 과정에서 매물을 소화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고 매물 소화하는 과정 동안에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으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잡고 그리고 미증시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내가 뭘 하라는 겁니까? 뭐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전체적인 계좌 내에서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어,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라는 겁니다. 분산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집중돼 있는 매매를 하되 종목 수는 늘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차 전지를 공략해야 한다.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이런 식으로 공략하면 되고 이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가져가고 가격을 추적을 하면서 반도체 쪽도 함께 공략을 했을 때 내가, 그쵸? 어, 상대적인 이 수익률 자체가, 그쵸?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매매를 했을 때, 그쵸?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실제 지금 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번 일월 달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그쵸? 지금 이천 분까지 일월 중으로 제가 입장 인원을 늘릴 예정입니다. 특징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무료로 진행한다. 두 번째, 신고가 매매만 진행한다. 그쵸? 신고가 매매는 주식시장에서 앞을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신고가 매매를 했을 때 어떤 식의 매매 진행이 되느냐? 자, 내용 보세요. 일월 십구일. 자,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이 분. 뭡니까? 그쵸? 이오테크닉스를 시장가로 매수하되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주문 넣어라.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는 거죠. 그쵸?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이스트소프트, 그 밑에 플리토, 큐알티. 자, 제가 원래 세 종목을 최대치로 잡는데 이스트소프트는 어저께도 공략했고요. 오늘 제가 중복시킨 겁니다. 자, 보시면 일월 십팔일, 그쵸? 일월 십팔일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팔 분, 그쵸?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죠. 이틀 연속으로 공략을 한 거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종목들은요, 스윙으로 진행을 합니다. 최장 보유기간 이 주 잡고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이오테크닉스 뭡니까? 반도체 부품이죠. 그쵸? 오늘 시가 대비해서 거의 한 칠 퍼센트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쵸? 지금 종가는 팔 점 오팔 퍼센트. 자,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미증시에서 오늘 강세를 보인 게 티에스엠씨의 실적. 그쵸? 그러면 당연히 엔비디아도 강세를 보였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이면 관련돼 있는 반도체 종목들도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 이유는 에이아이 때문이죠. 그쵸? 그래서 그 밑에 뭐가 진행된 겁니까? 이스트소프트 이틀째라고 말씀드렸죠. 내용 봅니다. 자, 보세요. 오늘 십오 퍼센트의 강세, 그쵸? 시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 그쵸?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자, 이스트소프트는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플러스 반도체예요. 그쵸? 에이아이가 소프트웨어 쪽으로 흥행하면 흥행할수록 반도체 쪽의 투입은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쪽을 주도하는 게 어디예요? 마이크로소프트다. 그쵸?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애플의 시가총액을 넘었습니다. 자, 이만큼 변하고 있는 게 미증시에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에코프로 비엠이 지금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상대적인 상황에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곳을 집중해서 찾아다니자. 집중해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옮겨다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내용 볼게요. 플리토. 자, 플리토 보면 오늘 십오 퍼센트대 강세, 시가 대비해서 오 퍼센트대 상승 구간. 그쵸? 자, 플리토 뭡니까? 에이아이. 그쵸? 에이아이 번역. 뭐 나왔어요? 갤럭시 이십사. 당연하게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밑에 큐알티. 자, 큐알티 보시면 십삼 퍼센트 강세, 시가 대비 오 퍼센트 이상 강세 구간. 이거 뭐예요? 반도체. 자, 연관돼 있는 종목들이 지속되는 거예요. 근데 어저께부터 계속해서 공략을 해왔고, 어저께 에이치엘비 볼까요? 뭐예요? 당연히 신고가 종목이잖아요. 지금 진행하는 모든 종목은 신고가 종목입니다. 시장이 하락하는 구간을 거치고 나서 반등에 성공을 했어요. 근데 반등에 성공을 한 그 구간에서 시장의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순환매가 돌고 있는 건데 순환매 범위가 넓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 종목이고 단 하나의 조건이 맞아 들어갔을 때 매매가 가능한 종목인데 그게 신고가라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패턴을 가지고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올해도, 그쵸? 올해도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은 신고가가 될 거고요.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하는 것과 이해를 하지 못하는 건 정말 엄청난 차이를 갖게 될 겁니다. 뭐 삼 개월 지나면 다르고 육 개월 지나면 다르고 일 년 지나면 정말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고, 내가 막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가격이나 뭐 신고가나 시장 주도주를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저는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돈 안 받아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요 번호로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찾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일월 이벤트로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자, 여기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여기서 진행하고 있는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게, 그쵸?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그 내용을 제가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요 내용도요, 제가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 비엠으로 돌아와서 보면요. 자, 내용 보세요. 오늘 하락하지만 이십육만 원을 이탈하기 어렵고요. 그리고 내가 매수를 하는 것과는 다르다. 이십육만 원을 확인하고 반등을 확인한 이후에 내가 가격대를 잡는 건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미증시의 움직임을 체크하자. 그쵸? 앞으로 채권 공략했을 때 수익이 단기간에 크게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런 것과 병행해서 가라는 거예요. 근데 채권은 뭐예요? 무조건 금리 인하합니다. 시점의 문제예요. 그러면 그 시점에 맞춰서 장기채를 공략했을 때 내가 단기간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 지금 마련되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반도체와 이차전지 주식을 함께 보유했을 때 내가 정말 시장 대비해서 월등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봐야겠죠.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여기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준비를 했는데, 단기 보유 전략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어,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린 것과 같이 모든 종목은 스윙으로 진행이 되고요. 스윙급의 매매를 했을 때 이 주 안에 내가 수익 볼 수 있는 가격대를 찾아야 된다. 그 가격대에 대한 내용을 디테일을 해야겠죠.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놨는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신고가를 베이스로 제가 이야기를 드려놓은 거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깁니다, 내용이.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 요것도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그쵸? 돈 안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비엠, 자, 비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숫자 삼, 자, 어, 둘 중에 하나를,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주식시장에서요, 신고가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신고가에 대해서 제가 십이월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어떻게 주도주를 잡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어, 내용 준비를 해놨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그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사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오월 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월 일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이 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백 퍼센트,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십사 퍼센트, 코스닥 십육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이 주 동안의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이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오월 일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오십칠 퍼센트가 나온 거죠. 그 다음 오월 팔일 날입니다. 오월 팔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이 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칠십일 퍼센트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일 파 형성하고 이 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월 십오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제이브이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삼 퍼센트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십칠 퍼센트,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십구일 상승 종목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육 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